오늘은 리보그가 주인 집에 취직 후 첫 번째 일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리보그는 집 앞에 정원에 나란히 돋아있는 민들레 세 송이를 뽑아버릴 것을 명령받았습니다. 리보그는 앞으로 이동하면서 노란 민들레 세 송이를 뽑아야 하고 뽑은 민들레를 회색의 민들레 모양의 거름더미에 버려야 합니다. 리보그는 한 칸 앞으로 이동한 후 민들레를 하나 뽑아야 하고 이러한 과정을 두 번 더한 후 좌표 1,5인 네 번째 칸의 거름더미에 민들레 세 송이를 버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으로 이동하여 임무를 마치게 됩니다. 월드 정보를 보면 이번 과제에서 사용하게 되는 명령어는 앞으로 이동하는 무브, 잡초를 뽑는 테이크, 잡초를 버리는 put 명령입니다. 이전 과제와 마찬가지로 시작 위치는 좌표 1,1, 목적지는 좌표 6,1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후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작성 후 중단했던 동영상을 계속 실행합니다. 자, 이제 리보그가 잡초 뽑기 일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무브와 테이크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여 잡초를 뽑게 해봅시다. Put을 이용하여 뽑은 민들레를 버려봅시다. Put 명령어를 몇 번 사용해야 가지고 있는 민들레를 다 버릴 수 있을까요? 마지막 한 칸은 무브를 이용하여 최종 목적지인 집에 도착하게 해봅시다. 리보그가 첫 임무를 무사히 마치게 되었군요. 다음 시간에는 주인 집 정원에 있는 연못을 한 바퀴 돌며 살펴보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